여유 갖고 서명하시고 촬영합니다. 가운데로 보시면 됩니다. 촬영 중입니다. 촬영 중입니다. 강소연구개발특구 그 미래 비전을 알리고 또 우리 지역 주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경북 구미에 대한민국 제조혁신의 틀을 깰 새로운 스마트 도시가 옵니다. 자족형 혁신 클러스터입니다. 지역 성장 발전의 원동력으로 이어져 세간 기술 사업화 협력 생태계를 조성합니다. 투자 연계를 통해 스타트업의 기업 성장을 지원합니다.
연구와 주거, 산업, 문화를 직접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술혁신기관의 공공기술을 이전해서 사업화 또는 창업을 하게 되고 기업을 성장시켜서 기업은 다시 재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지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금오공과대학교의 기술지주회사가 만들어지게 됨으로써 좀 더 원활하게 연구소 기업을 많이 설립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기술 분야의 5G 이동통신, 그리고 AI, 빅데이터, 금오공과대학교가 기술혁신기관으로서 R&D, 인력 양성을 담당하게 되고 기술사업화 지구에서는 주거, 기업 교류, 비즈니스를 담당하고 특구 내 기업 입주도 상당히 중요한 팩터입니다. 그래서 목표는 25개사이지만 현재 33개사가 입주를 완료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모든 스마트 제조에 집중적으로 육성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스마트 제조라고 하게 되면 구미시를 떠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출범하는 경북 구미 강소연구개발특구 혁신 네트워크는 중앙정부가 지원하는 연구개발 확산과 대학과 지역사회의 기술사업화 노력이 만나 지역 신성장 모멘텀을 이끌어내는 혁신 모델로서 구미의 새로운 시그니처가 될 것입니다.
4차 산업혁명 이거 이퀄 저는 디지털 대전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비전을 보니까 우리 이 구미 강소특구가 디지털로 정말 잘 옷을 입히겠구나, 그런 확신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구미 강소특구가 정말 대한민국의 어떤 그 구미밸리, 구무밸리 이런 그 밸리가 탄생하겠다.
비전 선포식을 통해서 인류 제조혁신 클러스터를 만들기 위한 이런 행사는 매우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되려면 여러 계신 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이따 MOU를 할 것 같은데 여러 기관들이 힘을 합쳐서 기업들이 또 창업도 하고 좀 더 성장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으면 그렇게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사업을 통해서 금오공대가 그 주변에 많은 산단의 중견기업들 또 나아가서는 새로 뜻을 이루고자 하는 스타트업을 출발하는 젊은이들에게 큰 힘이 되는 그런 역할을 가열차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꼭 관철시키고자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지역 특성화입니다. 지역 혁신이고 지역이 혼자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자라는 핵심은 바로 기술 역량이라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것이 우리가 R&D 메카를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우리 구미가 선도적으로 다른 타 지역에보다도 이끌어 선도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단지 우리 구미시의회에서 무엇을 할까? 또 강소연구개발특구가 빨리 자리 잡고 또 우리 의회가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적극 지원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유 갖고 서명하시고 오른쪽으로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촬영합니다. 가운데로 보시면 됩니다. 촬영 중입니다. 촬영 중입니다.